방정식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먼저 보면 x에 대한 1차 방정식에서 a의 부호를 잘못 보고 풀었더니 해가 x는 3이었다. 바르게 푼 방정식의 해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자, a의 부호를 잘못 보고 풀었다라는 말은 만약에 a가 3이면은 a를 마이너스 3으로 봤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a 대신에 마이너스 a라고 이렇게 쓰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1.6 곱하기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0.5는 5분의 x 플러스 2 플러스 3 이렇게 쓰면, 자, 이 해가 3이었다. 자, 부호를 잘못 보고 푼 해가 3이었다. 그럼 1.6 괄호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0.5는 5분의 자, 3 플러스 2 플러스 3이 되어서, 자, 1.6 괄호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0.5는 그대로 한번 써주고, 얘는 5분의 5니까 1이 돼서 결합하면 4가 되겠죠. 자, 양변에 10을 곱하면 16 괄호 마이너스 3a 빼기 0.5 그대로 써주고 40이라고 써주고, 자, 분배 법칙을 해주면 6, 38 마이너스 48a 마이너스, 자, 16에다가 0.5를 곱하면 0.5가 2분의 1이니까 16에다 2분의 1을 곱하면 8이 되겠죠. 자, 얘가 40. 그러면 마이너스 8을 우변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48a는 자, 마이너스 플러스 48이 돼서 플러스 48이 돼서 a의 값이 마이너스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a가 마이너스 1일 때, a가 마이너스 1일 때 여기에 지금 주의해야 돼요. 이 식의 a가 마이너스 1일 때 해가 3이라는 이야기예요. 즉 식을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1.6 마이너스 마이너스 a니까 플러스 1이 되겠죠. X 마이너스 0.5는 5분의 x 플러스 2 플러스 3. 자, 이 식의 해가 3이었는데 지금 뭘 해야 되냐면은 이 부호를 바꿔야 되니까, 즉 여기 1이라는 이 부호를 바꿔야 되니까 1.6 마이너스 x 마이너스 0.5는 5분의 x 플러스 2 플러스 3 이렇게 써서 바르게 방정식을 풀어야 됩니다. 자, 양변에 10을 곱해주면 16 마이너스 x 마이너스 0.5 10을 곱하니까 5하고 약분되고 2가 남아서 2x 플러스 2 플러스 30. 자, 마이너스 16x 마이너스 8은 2x 플러스 4 플러스 30. 자, 2x를 좌변으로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16x하고 결합해서 마이너스 18x가 되고, 자, 얘는 34인데 얘를 마저 이항하면은 플러스 8이 돼서 합치면은 42가 되겠습니다. 자, 양변을 마이너스 18로 나누면 마이너스 18로 나누면 좌변은 x가 되고 우변은 마이너스 18분의 42가 돼서, 자, 6으로 약분하면은 3이 되고 7이 돼서 마이너스 3분의 7이 정답입니다.